울산대학교 울산과학대 주최. 윤석열 대통령 탄핵반대 시국선언 연설문. I am Christian. 울산대 울산과학대 여러분 반갑습니다. 울산 애국시민 여러분 존경하며 감사합니다. 저는 울산대학 식품영양학과 졸업생 고기쁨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대통령이 계엄령을 선포하셨을 때 놀랐습니다. 그런데 대통령님 말씀을 듣고서야 왜 계엄령을 선포하셨는지, 거대 야당이 그동안 얼마나 대통령과 대한민국을 괴롭혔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대통령이 구속되자 저희 아버지는 대통령을 지켜야 한다며 태극기 들고 울산에서 광화문으로 한남동으로 오르내리셨습니다. 부모님이 먼저 깨어나자 저희 삼남매도 깨어났고 지난 부산 세이브 코리아 집회도 온 가족이 참석해서 태극기 흔들며 대통령 탄핵 반대를 목이 터져라 외쳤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너무 모르고 있었습니다. 윤 대통령님 계엄 덕분에 누가 진짜 내란 세력인지 똑똑히 알게 되었습니다. 계엄령이 아니라 진짜 계몽령이었습니다. 70년 헌정 역사상 총 22회의 탄핵이 있었는데 윤석열 정부 들어 총 29회의 탄핵을 했으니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됩니까? 이진숙 방통위원장, 임명되고 아직 일도 안 했는데 탄핵. 박성재 법무부 장관, 이재명 째려봤다고 탄핵. 이재명을 수사한 검사들 탄핵. 국가기밀 중공에 넘긴 것 감찰한다고 감사원장 탄핵. 총 29번의 탄핵. 이게 말이나 됩니까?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 취임하고 문재인 비교해서 얼마나 잘 하셨습니까? 일본, 미국, 나토 정상 외교는 얼마나 잘했습니까? 방산 수출은 또 얼마나 많이 하셨습니까? 문재인이 죽인 원자력 멋지게 부활시켰지 않았습니까? 작년 수출도 역대 최고 세계 수출국 순위 6위 찍었습니다. 이런 훌륭한 대통령님 지금 감옥에 계신 것 맞습니까? 대통령 탄핵되고 이재명 대통령 되면 우리나라 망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대통령을 지켜야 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대통령 탄핵 막아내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 부모님들이 차디찬 아스팔트 위에서 태극기 들고 대통령과 나라를 위해 싸웠습니다. 이제는 우리 청년들이 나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울산대, 과학대가 깨어나니 너무 가슴 벅차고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가 일어나면 우리 윤 대통령 반드시 석방됩니다. 탄핵도 충분히 막아낼 수 있습니다. 오늘 시국선언에 오셔서 응원과 울타리가 되어 주신 울산 애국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5-2-26 울산대학 식품영양학과 졸업생 고기쁨.